설마 사귀, 사귀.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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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야, 고백받은 거야, 나 지금? 아, 진짜. 자, 안녕하세요. 아, 마미가 오늘도 학원을 가가지고 너무 심심해가지고 오늘은 뭐 할까 생각하다가 터널에 계신 분들 중에 한 분한테 그냥 다짜고짜 가가지고 친한 척하기. 자, 그러면 일단 옷부터 갈아입을게요. 자, 가가지고 어떤 분을 타깃으로 해야 되는지 한번 훑어보고. 자, 여기 음식에 이거 날타물약 있는데 날타물약이 전설이어가지고 거래가 안 돼가지고 못 주니까 초익이나 이런 거 키우시는 분 있으면은 그분한테 먹여가지고 드리는 걸로 한번 그런 이벤트도 진행해야 되는데 빨리. 자, 일단 다현님한테 한번 친한 척 한번 해볼게요. 자, 다현님 어디 가시지? 다현님? 어, 얘기하자마자 가시네. 어, 수지님? 어, 수지야. 저 수지야. 오, 오랜만이다. 저 오랜만이다. 어, 이번 아기공주님 옆에 오면 안 되는데? 어, 우리 저번에 같이 가족하고 게임한 거 기억 안 나? 자, 뭐야? 수지인데 얼굴이 왜 이러는 거야? 아, 수줍구나, 지금. 지금 좀 쑥스럽고, 저귀요. 저귀요? 어, 기억 안 나는구나. 자, 기억 안 나는구나. 어, 수지, 기억할 줄 알았는데. 어, 전강, 니기, 강. 뭐야, 니기 강 어떻게 됐다는 거야? 수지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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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죄송합니다. 자, 야, 이거 뭐야. 여기 반응이 별로 안 좋은데? 어, 루나, 이분 따라가야지. 자. 어? 이분, 이분. 어, 님! 님, 님! 은하님! 은하님 어디 가시는 거지? 은하님! 저 기억나요? 저번에, 저번에 같이 게임 했는데, 그때 우리 친구하기로 했잖아요. 어, 그때 우리 친구하기로 했는데 기억 안 나나 보죠? 저, 기억 안 나나? 아, 은하야, 나 기억 안 나? 자, 자, 일단 다짜고짜 없이 그냥 무조건 친한 척. 자, 은하야, 나 기억 안 나? 어, 안 나. 이러는 거 아니야? 음, 에이, 기억 못 하는구나. 오, 수지! 수지 왔다! 수지님 왔다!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 아이고, 아이고, 수지님 오시면 어떡해, 이거. 어, 내 계획이 물거품 되는 거잖아, 이거. 어, 진짜. 님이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어, 잘 기억이 안 난다고? 아.
그래. 게임 재미있게 해. 자, 어우, 수진님 와가지고 내가 이상하다고 막, 어? 사람들이 기억 안 나는데 괜히 가가지고 막 친한 척 한다고 지금 막 그러는 것 같은데? 어, 누군지 모르는디? <laughs> 어, 아, 그렇구나. 아, 은하님도 모르고 수진님도 하여튼 모르는 걸로. 자, 이제 다른 분한테 가면, 아니, 수진님 계속 따라오네, 저거 봐. 어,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다른 분한테 또 해야 되는데. <laughs> 어?
Run.
어, 안 되겠다. 이거 스킨을 바꾸든가 해야지. 이거, 이거 들어갔다가, 자, 어, 들어가는 척 했다가, 자, 여기 뒤쪽으로 돌아가서, 자, 자, 수진님, 어디, 어디 갔는지 못 찾겠죠? 자, 자, 여기, 여기 뒤에 있는데, 자, 옷 입기로 해서, 자, 일단, 이거, 이거, 이거 부자로 갈아입고, 자, 그럼 나 못 알아보겠지? 자, 수진님 어디 가셨지? 어, 여기 가신다, 여기 가신다. 오, 여기, 저기 나 찾으러 간다, 나 찾으러 간다. 어? 나연! 자, 나연! 어, 수진님 올까봐 무서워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네? 어, 진짜 뛰어다니네. <laughs> 나 기억나? 누구? 우리 저번에 같이 했잖아. 우리 전에 같이 했는데 기억 안 나나? 저, 어, 근데 이쁘게 생겼네? 누구 아세요? 어, 누구세요? 어, 네. 아, 기억 안 나는구나. 아, 기억 못 하는구나. 저, 어, 우리 친구하기로 했는데 그때 기억, 어! 아! 이러다. <laughs> 또 기억을 더듬은 거지, 또. 어? 기억에 퍼즐을 맞추기 시작하는 거지, 지금. 자, 그래요? 음, 기억도 안 해주고. 나 꼭 기억해주기로 했으면서. 어, 그럼 해요? 이러는데. 어, 그럼 친구 하자고. 오, 장난. 이러는데? 뭐야? 친구 안 해준다는 거야? 뭐야? 어, 기억나? 자, 오, 오, 가족한다, 가족한다. 오, 가족이고, 좋아. 자, 오, 연예인인가 보다. 어, 기억난대. 와, 우, 연예인인데. 어, 나연아, 너 펫 중에 친추 보내라는데? <laughs> 어, 적극적이다. 너 펫 중에 제일 좋은 게 뭐지? 자, 어, 수진님 없지, 여기? 어, 수진님 있을까봐 무섭네. 이거, 아, 뭐야, 이 꾀꾀이가 제일 좋은 거란 말이야? 에이. 어, 나 좀 부자 됐는데 초희귀 하나 줄까? 초희귀밖에 못 주니까, 아, 원래 같았으면 막 전설펫 주고 막 그럴 텐데 아쉽다. 어, 근데 우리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옆에 서 있으니까? 아주 여기 연예인에다가 아주 부재에다가 아주 잘 어울려. 거지. 아, 나는 거지라고. 아, 내가 하나 줄게. 자, 뭐 주냐면, 자, 이런 거 다 전설펫은 못 주니까 개구리 줄까? 줄 수 있으면 줘봐. <laughs> 개구리 줄까? 저거 타조는, 아, 저 오리인가? 오리는 날타 있어? 저 오리 날타 있냐고 물어보고, 자, 어, 막 신추 막 들어오는데 갑자기? 뭐야, 왜 들어오는 거지? 날타 없징. 없으면 안 꺼나. 이거 개구리 줄게.
자, 이분, 어, 나, 나의 친구가 되어줬으니까, 아, 뭐랑 되죠? 어, 개구리랑 거래하려고 그러네? 자, 날 다 먹여서 줄까? 저, 날 다 먹여서 줄까? 이렇게 물어보고, 저, 늑대랑? 아, 개구리 갖고 싶구나, 이분은. 웅, 웅, 이런다. 좋아. 그러면 이분한테 한번 베풀어 봐야겠구만. 자, 자, 이분이 내, 나의 친구가 되어줬으니까, 자, 날타를, 자, 여기다가 먹이는 거지? 이렇게? 오, 개구리 먹고 있고, 저 또, 자, 타는 물약을 여기 앞에서 딱 보여주는 거지, 먹이는 걸. 자, 먹이기. 저, 좋아. 사람들 모이기 시작했어, 이제. 오, 울고 있어, 울고 있어. 자, 타는 거 먹였고. 자, 아, 아, 점점점. <laughs> 아, 창피하구나. 자, 어, 날타 먹였어. 응, 줘. 이러는데? 나연, 너 줄 거야. 나연, 너 줄 거야. 우리 친구가 됐으니까 우리는 영원한 친구야. 자, 그러면은, 자, 그만 타기 눌러놓고. 자, 나연이한테 한번 줘볼까? 저 나연이한테, 아, 개구리를 이렇게 날타를 먹여가지고 이렇게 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초희기 펫 이런 거를 다 날타를 먹여서 빨리 줘. 어, 알았어. 화내지 마. 무서워. 잘 키워. 아, 전설펫을 드리고 싶은데 전설펫을 못 드리니까 웅 이러는데, 자, 오늘은 나연이란 친구가 생겼어요. 자, 저기 뒤에 있는데, 자, 어, 일단 정말 정말 고마워. 쪽 뭐야? 어머, 어머, 이거, 어머, 우리가 벌써 이런 사이가 된 거야? 우와, 뭐야 뭐야, 이러면 안 되지 참. 응, 왜 도대체 무슨 일 있는 거야? 친추 안 했잖아. <laughs> 아, 뭐야. 아, 나 엄청나게 큰일이 있는 줄 알았잖아. 아, 진짜. 내가 할게. 이러는데, 아, 오, 진짜 친추 들어왔네. 거절 안 했으면 좋겠어. 뭘? 아, 친추? 어, 우리, 뭐야? 뭐야, 갑자기? 뭘 거절하지 말아달라는 거지? 우리 뭐야? 아, 궁금하네. 아, 마미 데리러 가야 되는데. 우리, 샵더 해야지. <laughs> 샵, 샵더. 우리 사, 설마. 설마 사귀, 사귀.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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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야, 고백받은 거야, 나 지금? 아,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여자한테 고백을 받고, 우리 친구한테 고백을 받다니. 우리 사귀자. 헉? 제가 고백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쁜 연예인 같은 친구가 저한테 고백을 했다고요. 자, 마미도 있고, 나는 미소도 있고. 어, 미안해, 나연아. 오늘은, 어, 우리는 좋은 친구로만 지내자. 알았지? 그러면 나는 마미 데리러 가야 돼서. 어, 왜 뛰냐? <laughs> 아, 신나가지고 뛰었어, 좀. 에이. <laughs> 진짜. 어, 그럼 난 마미 데리러 가야 돼가지고, 일단은 나 마미 데리고 올게, 알았지? 나는 사실 애가 있어. 미안, 나연아. 어? 이거 저한테 사랑에 빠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이걸 수습을 해야 되니까, 일단, 어, 마미 오기 전에 수습해야 되니까, 일단은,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장난을. 자, 그러면 갈게요. 안녕!